이 노래가 오늘의 이제 마지막 작품입니다. 그러면서 이것이 그야말로 지금까지 내가 아끼고 아꼈던 것을 정규재 TV 제가 그래도 이렇게 출연하고 많은 은혜를 입는데 하나쯤 묵직한 선물을 드려야겠다.
네.
대한민국 역사상 신라 망국 이후 처음으로 이 뜻이 밝혀지는 것을 정규재 TV에서 밝히겠다.
진성여왕이 작자는 아니죠.
아니죠. 거기에 어떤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어떤 사람이 이 노래를 지어서 길에 버려놨다.
네.
어떤 사람이.
네.
그때 이 상황이 어떠냐면은 신라가 드디어 진성여왕이 즉위를 해요.
네.
즉위를 하는데 진성여왕이 즉위하면서 세금을 왕창 걷어요. 세게 걷어요.
네. 네.
세금을 세게 걷으니까 백성들이 살 수가 없어요.
네.
그래가 전부 도적이 돼가지고 전부 막 도적이 되고 돌아다녀요.
네.
상가들에 도적이 우글우글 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야, 이거 잘못하면 나라가 큰일 나겠다 해가지고 어떤 사람이 이 글을 적어가지고 길가에 버려놔요.
네.
그러니까 신라에서는 가만 뜻을 보니까 영 뭐 망국 이런 소리가 들어있고, 망국.
남무사바합니다.
예,
이거는 불교 용어인데.
예, 불교 경문이에요.
네.
이 사바하는 천수경입니다. 사바하라는 건 천수경에서 수리수리 마수리 사바하, 사바하.
모티사바하 이렇게 끝나는 거죠. 네.
이 사바하가 뭐냐면 천수경에서 원만하게 이루어지게 해주소서 이런 뜻이에요.
네. 네.
나무는 나무아미타불 할 때 귀의함, 지극히 귀의합니다.
네. 네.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부처님께 의지하나니 이러한 뜻이 원만하게 이루어지게 해주소서.
네.
이런 향가를 딱, 저는 이제 향가 제작법을 가지고 있지 않겠습니까?
예.
제작법을 보니까 딱 보이는 거예요. 요거 원만하게 이루어지소서. 요것을 원만하게 이루어지게 해주소서.
네.
이런 뜻의 작품인 거예요. 그죠? 그럼 내가 이제 제작법으로 풀어봐야지 않겠어요?
네.
그런데 이분들은 이제 딱 보니까 신라 사람들이, 여기 신라 사람들도 이 향가를 못 풀고 있었던 거예요. 다 아는 게 아니었어요.
아, 네.
아주 소수, 극소수의 인원만, 아까도 그랬잖아요. 지리가를 신인들이 불렀다.
예.
소수의 인원이 부른 걸 경고를 했는데 신라 사람들은 이거 상스러운 조짐이다 이렇게 푼 거예요.
예.
신라 사람들은 몰랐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도 뭐냐, 판니가도 자기들끼리는 이렇게 본 거예요. 여기 이제 요것을 보니까 아주 꼭 이게 이러네요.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발로 밟으셨어.
예. 자,
네. 네.
이상한 뜻으로 신라 사람들을 어떻게 봤냐? 이렇게 본 거예요. 뭐야?
다시 좀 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아까 맨 뒷부분을 갈게요.
네.
저 신라 분들은 여기 한자 중에서 보니까, 아니 왜 이래?
네.
신라 사람들은 여기 보니까 망국이라는 말이 있고 찰리 나제요. 왕 할 때 제 아닙니까?
네.
찰리 나제. 야, 이거 우리 진성여왕을 말하는 것 같은데? 임금 제자잖아요.
네.
진성여왕을 말하는 것 같아. 그 다음에 판니 판니 소판니. 근데 이 소판이라는 그때 신라의 벼슬이 있었어요.
네.
그 벼슬자리가 각간 위홍이라고, 위홍이라는 아주 유명한 사람이, 권력자가 있었어요.
네. 네.
그 사람을 말하는 것 같아.
음.
그 다음에 세 명의 아간, 아간도 옛날에 벼슬이 있었어요.
네.
그때 진성여왕이 불러들였던, 자기의 침실로 불러들였던 미남자들한테 권력을 주고 막 난리를 쳤어요.
음.
그러니까 그들을 말하는 것 같아. 세 명, 동가 세 명까지 맞아.
네, 네, 네.
그 다음에 신라 진성여왕의 유모가 부호 부인이에요. 부호 부인.
네.
그러니까 부자도 있어. 오리부자, 오리부자예요.
네.
그러니까 야, 이건 자기들 아까 소판도 있고 아간도 있고 부호도 있고, 야, 이거 우리 욕하는 소리야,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아간도 있고. 네.
그리고 뭐 범인 잡아 했겠죠? 그리고 열심히 잡아들여, 어떤 엉뚱한 사람 잡아들여갖고 혼내놨어요.
네. 네.
그런데 이제 그러니까 신라인들도 이걸 못 풀었다라는 거예요. 향가를.
네.
자, 이제 그러면 이제 어떻게 풀리냐? 제가 읽어드릴게요. 망해가는 나라, 절에 여승이 되리. 절에 여승이 되리.
네.
어찌하리요? 여왕은 쫓겨나 여승이 되리. 쫓겨나 여승이 되어서 뗄랑우하리.
네.
쫓겨나 여승이 되리. 세계의 언덕의 도적들이 방패를 들고 오리떼처럼 모여드는구나. 방패를 들고 있으니 백성들이 오리떼처럼 고놈들 밑으로 모여드는구나.
네.
그대는 쫓겨나 여승이 되리. 사바 원만하게 성취되게 해주소서. 이런 노래였어요.
네.
자, 이 저주잖아요.
저주군요. 네.
그러니까 이 노래가 무엇을 의미하냐, 제가 말할게요. 망국, 망해가는 나라. 망해가는 나라. 원문을, 나무, 망국, 망해가는 나라.
찰은 절이에요. 절. 사찰할 때 찰.
네.
여승니야. 사찰의 여승이 되리. 우리로 말하면은 한자는 어간으로만 쓴다. 조사는 생략한다 이랬잖아요.
네, 네.
그게 향가 제작법 아닙니까? 절에 여승이 되리. 나가 어찌하리요 나예요. 한자. 뜻 자체가 어찌하리요.
네.
그게 어찌하리요. 제, 판니. 제가 진성여왕.
음,
여왕은 판이 아까 화판야 그랬잖아요.
음, 음, 음.
화판야. 꽃이 떨어지다 그랬잖아요. 그게 거기서 판자가 그대로 나오고 있는 거예요. 판이 뭐냐면은 여승은 왕 자리에서 떨어져서 여승이 되리 이렇게 풀리는 거예요.
네,
여승은 왕 자리에서 쫓겨나 여승이 되리. 또 판이 쫓겨나 여승이 되리.
네,
소자가 뗄나무 소자예요.
네.
뗄나무를 여승이 되어 똘나무를 하리.
음,
판니 쫓겨나 여승이 되리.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우, 우. 우는 감탄사 우예요. 아, 아. 비명소리 지르는 거예요.
네,
세 명의 산에, 이게 아가 언덕 아자예요.
네.
세 언덕에 간이 방패 든 놈들이, 이렇게 무기 갖춘 놈들이 나타났구나.
방패가, 네, 네. 음,
이 세 개의 언덕에 무기 갖춘 놈들이 누구겠어요? 그게 바로 뭐냐? 견훤,
네, 네.
궁예, 양길, 막 이런 애들이 나타나서 방패 들고 산도적이 돼가지고 야, 내 밑으로 모여.
후삼국. 네, 네,
그러니까 백성들이 오리떼처럼 몰려드는 거예요. 살 길이 없어. 다 도적이 돼버렸어.
네,
세금 내라니까. 그러니까 뭐 세금 올리면은 한마디로 지금도 정권 내놔야 하잖아요.
네,
뭐 세금 하나 잘못 올리면 정권 내놓잖아요.
네.
그때도 똑같은 거예요. 백성들이 못 살게 된 백성들이.